곽상언 의원이 김어준 총수를 연일 겨냥하면서 어, 유튜브 권력이 됐다.
네.
아, 심지어는 공천에도 영향을 미치는 에, 그런 힘을 과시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데 이 부분 국장님 어떻게 보셨어요?
저, 저는 정말 죄송한데 제가 저 잘 모릅니다. 모른다는 건 뭐냐, 네, 아니, 뭐냐면 저는 유튜브 방송 제가 나온 거 말고 안 보거든요.
이 사안 잘 모르시는구나. 예. 예.
그래서, 그래서 사실은 김어준 씨가 뭐 이렇게 센 것 같기도 하고 내란 국면에서 이제 존재감도 드러나고 그러니까.
<laughs> 음.
근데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일반론적으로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일반론적으로.
에, 그건 뭐냐면 그러니까 유튜브가 뉴미디어로서 사실 사람들하고 함께 호흡하면서 상당한 역할을 하고 있고, 요번에 지금 내란, 저 네팔에서 어마어마한 격변 사태가 벌어지고 있거든요.
네. 네팔에서.
네네.
어.
그 총리도 사임하고 뭐 민중들이 정말 화를 내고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저 에스엔에스를 정부에서 차단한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부패한 정부가 에스엔에스를 차단하고, 그러니까 그 에스엔에스라는 게 사실 뉴미디어 기능도 하는 거 아닙니까?
아.
뭐 유, 네, 그렇죠.
페이스북이나 뭐 엑스 같은.
유튜브 뭐, 네, 지금 엑스죠. 그러면서 이제 그, 그 지금 네팔에서의 격변 사태, 예, 이거는 이제 뉴미디어나 에스엔에스가 우리 시민들의 삶에 얼마나 저 깊숙이 들어와 있나를 보여주는 거예요.
음. 음.
그런데 그 레거시 미디어는 그래도 이중 삼중의 안전장치들이 좀 작동합니다. 뭐 그게 제대로 되고 있냐 아니냐인 건 모르지만 종이신문만 하더라도 뭐 각자 윤리강령을 가지고 있다든지, 그 다음에 종이신문의 여러, 어, 뭐 인권 침해 사례를 들여다보는 법률적 기구도 있고요.
음.
방송은 말할 것도 없죠. 뭐 지금 빵, 빵 좋아하는 분 때문에 좀 왜곡되긴 했지만 국가 차원에서 이제 공공재인 방송이 어떻게 하면 국민들의 이해를 도모할 수 있느냐, 또 일탈을 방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.
예. 음.
근데 뉴미디어는 이제 그런 면에서 굉장히 취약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, 어, 일탈도 많고, 근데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진 매체가 만약 일탈을 하기 시작하면 이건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일이 되는 거고요.
음. 음.
이게 누군가의 시샘 때문에 또는 뭐 그 리그에 끼지 못한 사람이 그냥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냐, 아니면 근거가 있는 거냐라는 건 이를테면 문제 제기하는 사람이나 그 문제 제기를 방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좀 객관적인 영역에서 들여다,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.
음. 네.
전 차제 유튜브를 통한 정치평론이든 유튜브를 통한 언론 기능 수행에 있어서 우리가 좀 들여다봐야 될 문제를 점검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일반론적으로 해봅니다.
네, 네. 알겠습니다. 요즘 핫한 존재가 됐어요. 김어준 총수가. 예.
아니, 그분은 늘 핫했고 곽상언 씨가 갑자기 핫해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.
음. 음, 아, 근데 사실 곽상언 의원의 그 발언은 어, 굉장히 뭐랄까요, 큰 불이익을 감수하고 한 발언 같아 보여요.
네. 음. 그러니까 뭐 그런 까닭이 있나요, 그분은? 아니면
그러니까 이제 글쎄요, 그분이 갑자기 왜 이 논란에 참전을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은 어, 김어준 총수가 거의 그 민주당의 정치인들 줄 세우고 있다.
네네.
실제로 제가 저, 어, 초선 의원 중에 한 분이 제가 이제 김 총수하고 지금 불편한 사이라는 걸 알고 말한 것 같은데, 어, 그 뉴스 공장에 안 나가면은 어, 이거는 다음 공천을 그 기약하기 어렵다.
네네. 음.
물론 대놓고 뭐 예를 들면 자기 방송 안 나온 사람들을 골탕 먹이려고 경쟁자를 막 열심히 출연시킨다든지 그런 야바위 짓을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, 그러나 안 나간다는 것은, 그래서 그쪽하고 어떤 관계가 원만치 못하다는 것은 어, 굉장히 부담이다.
음.
그래서
뭐 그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. 왜냐면 워낙 등치가 크니까. 그러니까 아침에는 김어준, 오후에는 뭐 최욱 이렇게 해가지고 큰 등치잖아요.
음, 음, 네네네, 네,
일종의 플랫폼이 굉장히 크니까 뭐 대중정치인 저희가 저희 같이 약간 뭐랄까요, 뭐 자아실현도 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그 구조에서부터 자유로운데 대중정치는 안 그럴 것 같고, 근데 그게 그건 자연스러워요.
네, 네, 음,
고거 거기까지는.
네,
근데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악용하느냐, 또는 뭐 어떤 그 적극적인 정치 개입을 통해서 자기 이익을 실현하느냐에 대해서는 질문을 던져야 되고, 그 질문에 대한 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네. 지금까지 이제 친문 정치를 어떻게든 어, 발전, 계승시키기 위해서 애써왔던 김어준 총수의 그간의 어떤 노선을 보게 된다면은 전 너무 걱정돼요.
음.
지금 조국하고 붙어가지고 조국 대통령 만들기에 나선 것으로, 예,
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조국 대통령 가능성이 몇 퍼센트라고 <laughs> 보세요? 아까 뭐, 뭐 여러 가지 공 선생님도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조국의 가장 큰 적은 누굴까요?
본인인 것 같습니다.
조국이죠. 네.
예.